한국의 신용회복위원회와 신한은행 그리고 LA총영사관이 체결한 양해각서는 한국에서의 금융채무 불이행자를 대상으로 한 지원 프로그램입니다. 이미 일본과 중국에 거주하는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개인 채무 재조정 워크아웃을 실시하고 있는 신용회복위원회는 이번에 미주에서 처음으로 시행하게 된 것입니다. LA총영사관 관할 지역에 거주하는 모든 한국 국적자들을 대상으로 합니다.
채무 조정을 통해서 국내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돕고 또 우리 국내 은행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그분들에 대해서 일부라도 채무를 받을 수 있어서 양쪽이 전부 다 윈윈하는.
이번 신용회복 지원 프로그램은 개인 5억 원, 법인 등 사업체 15억 원 이하의 채무 불이행자에게 최대 8년까지 상환 기간을 연장해주게 됩니다. 또한 1년 이내에는 채무 상환을 유예해 신청자들이 시간적인 여유를 갖게 했습니다.
패자부활의 전형입니다. 편안하게 고국을 왕래하면서 경제 활동도 좀 하고 또 고국의 경제 발전에 서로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라서 이런 제도를 시행하게 되었습니다.
이자와 연체 이자가 모두 감면되며 매각 채권의 경우 원금의 30%, 상각 채권은 원금의 50%를 감면해주게 됩니다. 신청을 원하는 한인들은 LA총영사관을 방문하거나 이메일 등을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. 개인 워크아웃이 시작되면 해당인들은 한국으로 송금을 통해 빚을 갚아나갈 수 있으며 월 100달러 이하는 송금 수수료도 면제됩니다.
은행의 어떤 사회적 어떤 참여, 공헌활동의 하나의 일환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런 차원에서 이 은행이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
현재 한국에서 채무 불이행자로 낙인 찍힌 사람들은 이 구제 프로그램을 통해 재기에 다가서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2년 이상 성실히 채무 이행할 경우 채무 불이행 코드도 삭제됩니다. 이곳에 거주하는 채무 불이행자들의 규모는 정확히 파악되지 않고 있지만 다음 달 2일부터 신용회복 지원 프로그램이 본격 시행되면 수혜를 받으려는 한국인들이 몰릴 것으로 보입니다. LA18 홍재식입니다.